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통일방송의 김영웅입니다. 오늘은 북한의 비인간 행위자와 남북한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지금 작업의 유용성은 국제정치 분석에서요, 상대적으로 간파되었던 비인간 행위자에 주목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제2장에서 다룬 바와 같이 현재 남북한 관계에서 관건이 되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비인간 행위자는 북한의 핵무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북한의 핵개발 이후 기존의 자래식 무기를 전체로 한 남북한 관계와는 차원이 다른 새로운 관계가 열렸고요. 현대 국제정치에서 핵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각에서 볼 때 핵무기를 국제정치와 연결시키는 문제는 인간과 이제 사물에 대해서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권력 정치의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핵을 비롯한 군사력을 어떻게 번역해서 국제정치라는 인간 네트워크를 포함을 시키는가, 아니면 그 과정에서 누가 번역의 과정을 주도해서 표준 세우기에 이르는가의 문제가 있다고 합니다. 개성공단을 둘러싼 남북 경험의 과정에서는 다양한 비인간 행위들이 간역되어 있고요. 군사 분계선으로부터 5, 6m의 밖 북한의 전략적 요충지에 자리잡은 330만 미터의 개성공단 부지 자체가 중요한 비인간 행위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개성공단의 지리적인 특성의 하나의 상징이 되어서 남북한 당국자들이 대승적인 사고와 행동을 저지르는 효과를 발휘했다고 평가는 되지만, 개성공단의 통신, 그리고 통행, 그리고 통관의 삼통 시스템이 중요한 비인간 행위자라고 말할 수 있고요. 삼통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서는 개성공단 네트워크의 확장과 원활한 작동에 필요한 물리적 인프라를 갖추기는 어렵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맥락에서 개성공단에서 인터넷의 활용성을 높이고 휴대폰의 사용을 허용하며 통관 절차를 간소화하는 자동 출입 체제를 구비한 문제의 중요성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볼 때 인터넷과 소셜 미디어는 북한 정치와 남북을 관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비인간 행위자라고 볼 수 있고요. 제9장에서 밝힌 바와 같이 최근 북한에서는 디지털 미디어의 활용이 급속히 중대하고 되고 있어 향후 정치사회 변동을 기대케 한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단지 미디어의 확실히 이야기 북한 국내 체제의 변화를 예단하기에는 이르다고 볼 수 있고요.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경제위기 그리고 식량난, 권력 세습 등에 기인하는 정치사회 변동이 가능성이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철저한 외부 감시와 내면화된 통제가 행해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오늘의 키워드가 될 수가 있는데요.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경제위기 그리고 식량난, 권력 세습 등에 기인하는 정치사회 변동이 가능성은 있지만 못지않게 철저한 외부 감시와 내면화된 통제가 행해지고 있다. 게다가 여전히 디지털 미디어에 대한 접근이 보편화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디지털 미디어의 활동이 자동적으로 반체제 운동을 유발할 것이라는 보기는 어렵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8장에서 강조하고 있듯이 비인간 행위자로서의 디지털 미디어의 부상이 일방향적인 선전에만 의존했기 때문에 기존의 방향을 넘어서 서서히 북한의 커뮤니케이션의 방식과 구조를 바꾸고 있다는 사실도 무시할 수 없다는 점 여러분들 잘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와는 다소 상이한 맥락에서 인터넷 좀 더 구체적으로 컴퓨터 프로그램이라는 비인간 행위자가 남북한 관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사례에 사이버 안보이다가 보다가도 주장하고 있듯이 전통적인 안보 문제와는 달리 사이버 안보에 이제 공격이나 테러도 활용하는 기술에 대한 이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최근의 영상을 보면 잘 알려지지 않는 컴퓨터 바이러스나 악성 코드를 사용할 뿐 아니라 공격의 수범도 점점 더 교묘하게 바뀌고 있다는 것. 그래서 스테트레인 플레임, 사문 등과 같은 컴퓨터 바이러스 악성 코드는 그야말로 말하는 행위 능력을 가진 비인간 행위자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수십 년대의 좀비 비씨를 동원해서 감행하는 디도스 공격이나 최근 주목받는 공격 등의 수범도 사이버 안보의 세계 정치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놓쳐서는 안 되는 비인간적 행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통일방송의 김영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